전에 과거에 그 미국의 나이아가라 폭포에 외주를 타는 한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잘 탄 사람이 역사상 없었다고 합니다. 외주를 너무 잘 타셨대요. 그래서 혼자 뭐 건너가는 거는 우습게 생각하시고 그냥 그 외주를 타고 건너가시고, 심지어 물건을 들고 무거운 물건을 들고 그래 지나가시고 하셨대요. 그런데 이분이 어느 날 사람들이 막 박수치고 막 대단하다고 막 그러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되죠. 왜냐하면 밑에 안전보호망 안 치면 그런 게 될 수가 없죠. 그런데 사람들이 막 박수치면서 브라보 그러면서 막 칭찬하고 최고라 그러니까 이분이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앞에서 내가 어떤 분을 업고 여기 건너갈 줄로 믿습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 믿습니다. 뭐 교회에서 아멘 하는 것처럼 믿습니다. 틀림없이 믿으십니까? 믿습니다. 당신이라면 정말 분명히 그 일을 해낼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앞에서 막 춤을 튀기면서 막 그렇게 막 손을 들고 큰 소리 치는 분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분이 아, 그러세요. 보니까 당신이 믿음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저를 업으시고 같이 건넙시다 그랬더니 무슨 소리 하냐고, 미친 소리 하는지 하지 말라고 그러면서 막 깜짝 놀래가지고 막 도망을 <laughs> 쳐버리더래요. 이게 여러분, 이분이 막 앞에서 제일 앞에 서서 아, 당신 나를 업고 이 길 건널 수 있습니다. 막 큰 소리 치고 막 나 믿습니다. 막 그리고 브라보 하고 박수 치고 이런 사람인데 정작 내가 업고 건널 테니까 업으시죠 그랬더니 도망을 쳤어요. 여러분, 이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까? 없는 사람입니까? 아, 믿는다는데 자기가 막 믿고 박수치고 막 입에 거품을 물고 칭찬하고 막 최고라고 그러고 그런 사람인데 왜 이렇게 도망을 쳤습니까? 지식으로는 아는 거예요. 지식으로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던지는 거거든요. 완전히 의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식으로만 알고 있었던 거예요. 믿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교회를 이렇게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지식으로만 알아요. 지식으로 알고 주님께 나를 안 던져. 그래서는 거리를 이렇게 탁 재고 적당히 따르면서, 그러다가 힘들고 얼른 도망가고, 그러다가 또 망심에 걸리면 또 와가지고 또 신앙생활 하는 척하고. 혹시 우리 중에 그런 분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과 저는 주님을 믿을 때 온전히 신뢰하고 믿는, 자신을 주님 앞에 던지고 주님을 완전히 믿고 따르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진짜 믿음이죠. 오늘 본문에 보면 정말 예수님을 진짜 믿었던 여인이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여인의 큰 믿음을 칭찬하시고 귀신 들린 딸이 있었는데 그 딸을 그 즉시 고쳐주시는 이런 역사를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실제 사건이 기록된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한번 점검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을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외모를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중심을 보시는데 우리의 중심에 믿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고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기 위해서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가 우리 구체적으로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주님을 주인으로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어요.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도를 이렇게 보시면 저 맨 위쪽에 보시면 북쪽에 보시면 두로와 시돈 보이시죠? 예, 이방 지역입니다. 이방 땅이죠. 거기에서 한 여자가 예수님께 왔습니다. 근데 마가복음에 보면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를 아주 명확하게 밝혀놓고 있어요. 마가복음 7장 26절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자는 헬라인이요 수로보니게 족속이라 자기 딸에게 귀신 쫓아내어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아멘. 이 여자는 헬라인 그리스인이란 말이에요. 이 여자가 예수님께 왔습니다. 이방인이에요. 유대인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와가지고 자신의 딸이 귀신 들렸는데 고쳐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애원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요. 22절 한번 보겠습니다. 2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이 들렸나이다 하되. 아멘. 여자가 나와서 소리를 지르는데 그냥 하는 소리 지르는 게 아니고 다윗의 자손 예수야 이렇게 소리 지르는 거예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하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새벽에 우리 교회에 어떤 분이 여러분이 기도하러 왔는데 막 소리를 지르고 기도하는 분이 있으면 여러분 가가지고 조용하세요. 하나님은 뭐 그렇게 소리 질러야 듣습니까? 이렇게 하지 마세요. 얼마나 힘들면 그렇게 소리를 지르겠어요. 그 사람 마음을 헤아려야지 내 기도 방해된다고 해서 기도하지 마세요 이러면서 교회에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조용히 기도하고 가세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일반적으로 소리 지르지 않잖아요. 그냥 소리 내서 기도하시지만 소리 지르지 않잖아요. 근데 얼마나 힘들면, 마음이 힘들면 이렇게 하겠어요. 그러면 가서 옆에 가서 손을 잡아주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자고 이렇게 해야지 예수의 사랑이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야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근데 어떤 믿음이냐면 그냥 소리 지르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가 아무 믿음도 없는 소리 지름이 아닙니다. 무의미한 소리가 아니에요. 주인, 주, 당신은 주인이십니다. 당신은 다윗의 자손이십니다. 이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메시아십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십니다. 그리스도십니다. 라고 하는 건 고백이에요. 여러분과 저에게 이 신앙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어떻게 고백하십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 중에 많은 분들이 기복주의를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교회 나오면 마음이 안정되고 또 기도하면 응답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그냥 막연히 신앙생활 하는 분이 있어요. 그렇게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이 누군지 분명히 알고 그분한테 나를 던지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는 믿음으로 믿음 생활 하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진짜 믿음 생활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설교를 많이 했어요. 목사로서 1999년도 제가 목사 안수를 받았어요. 11월 달에. 그리고 지금 이제 오랜 세월이 지금 지났어요. 그때하고 저의 믿음을 한번 살펴봤더니 정말 지금은 너무나도 하나님께서 굳건한 믿음을 주셨어요. 그때는 뭐 긴가 민가 하는 믿음도 있었어요. 솔직히 막 흔들리는 믿음이 많았는데 지금은 점점 믿음이 더 좋아지고 있어요. 이건 제가 한 게 아니고 주님이 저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셨어요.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이런 믿음을 주님께서 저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고 은혜로 허용해 주셔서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내가 한 게 아니고 나는 그냥 순종한 것뿐이에요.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열심히 기도한 것뿐이지 제가 한 것은 없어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순종한 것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교회를 10년, 20년 다녔는데 변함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똑같아. 변하지 않아. 여러분 답답하시죠? 여러분 답답하시는데 다른 사람들을 옆에서 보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남편이 아내를 보는데 20년 신앙생활 하는데 똑같아. 변한 게 아무것도 없어. 이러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변화된 믿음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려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메시아이심을 분명히 믿고 그분을 마음에 인격적으로 주인으로 왕으로 모셔드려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 변화가 일어납니다. 제가 목사가 돼가지고 여러분 1999년에 된 다음에 제 자신 한번 보니까 예수님이 주인으로 왕으로 모셔드렸어요. 그런데 제 생각대로 욕심대로 살 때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점점 변화되면서 뭘 하나 느꼈냐면 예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시고 그분께 철저히 순종하고 그분께 여쭤보고 그분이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때 내 생각이나 감정이나 느낌이 아니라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를 때 저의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그분이 주인이 되고 왕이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늘 마음이 평안해. 물론 죄지면 회개하고 이렇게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있었지만 마음이 늘 평안하고 기쁘고 범사에 감사하고 행복해요. 예수 믿는 것이 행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것이 목적이 행복은 아니에요. 거룩이에요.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니까 뭐가 옵션으로 따라오냐면 행복이 뒤따라. 행복이.
여러분, 예수 믿을 때 행복해야 합니다. 나 예수 믿는데 괴롭습니다. 나 예수 믿는데 정말 힘듭니다. 나 예수 안 믿고 싶은데 우리 아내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처음엔 그럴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다면 이제 바뀌어야죠. 나 예수님 믿는 것이 행복합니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전도하라고 해서 전도하는 게 아니고 내가 행복해야 전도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야 합니다. 그분이 전부가 돼야 돼. 그래야 행복합니다. 양손에 뭘 쥐고 있고 막 쥐은 게 많으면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저울질하다 보면 시간 다 가요. 예수님을 탁 붙잡고 여러분 나가면 행복합니다. 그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인은 주 다윗의 자손 예수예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인간의 한계 상황이 온 거예요. 아무도 자기 딸을 고칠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붙잡을 사람이 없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앞에 의지하면서 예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예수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여러분 진정한 행복이 오고 놀라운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부르짖는 믿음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인이 뭐라고 부르짖습니까? 큰 소리로 외치는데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나이다. 큰 소리로. 근데 이게 한 번만 한 게 아니고 큰 소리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외치고 있는 이 여인. 그러니까 여러분 제자들이 이렇게 계속 외치니까 뭐라고 합니까? 듣기 싫잖아요. 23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소리를 막 지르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나이다 이러면서 소리 지르고 오니까 이 저 여자가 소리 지르는데 주님, 네, 그를 보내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해야 할 일은 뭐냐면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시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편 50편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중에 인간의 극한 상황, 절망적인 상황, 어떻게 해도 내 인간의 방법으로는 더 이상 길이 없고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여러분이 계시다면 해야 할 일은 이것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부르짖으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렇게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아무도 의지할 사람이 없고 그럴 때 교회 와서 엎드려 가지고 그리고 막 부르짖어 기도할 때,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것들을 저는 수없이 체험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부목사님은 그 얘기 하시잖아요. 너무 힘들 때 차가 밖에 세워져 있는데 그 차에 나가서 문 닫고 그 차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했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세요. 역사하세요. 여러분, 다윗이 수많은 고통과 고난을 겪었어요. 근데 그가 이런 고백합니다. 자기의 체험이에요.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34편 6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다윗이 강원도만한 땅덩어리에서 사울왕이 죽이려고 쫓아다닙니다. 3,000명을 거느리고. 그러니까 도망다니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그가 그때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요. 하나님 살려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이걸 지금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나에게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행하셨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하는 그 성경 구절이 몇 번 나올까요? 또 부르짖는 기도하는 분들의 그 부르짖는 기도가 몇 번 나올까요? 220번 나옵니다. 여러분, 한 번만 나와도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데 220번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 중에 지금 고난 가운데 있는데 그냥 막 속 앓이만 하고 계시지 말고 교회에 나와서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근데 또 이런 분이 있어요. 목사님, 저는요 체질이 아니에요. 체질적으로 부르짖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경건하고 조용한 스타일입니다. 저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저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제가 중고등부 때 수련회 가잖아요. 그럼 뒤에 앉아가지고 막, 자, 전도사님이 그렇게 시켜요. 막. 여러분, 주님을 향하여 우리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주여 삼창합시다. 주여! 그러면 아이들이 앞에서 막 주여 주여 따라하는데 전 뒤에 앉아가지고 안 부르짖었어요. 막 저렇게 부르짖어야 하나님 들으시나? 조용히 기도하면 안 들으시나? 그래서 뒤에 앉아가지고 주여 그래서 제 기도를 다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이렇게 경건했던 사람이에요, 제가. 이게 경건일까요, 여러분? 지금 막 힘들어 죽겠는데 속으로 주여 그러면서 막 힘들어 죽겠습니다. 진짜 힘든 걸까요? 안 힘들어요. 아직도 고생을 덜 했어요. 아직도 덜 했어요. 제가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힘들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중고등부 때 수련회를 따라갔는데 이제 처음에는 그렇게 했거든요. 조용히 기도했어요. 그러다가 캠프파이어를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자갈밭에 무릎 꿇으라는 거예요. 자갈밭에. 그냥 이런 땅이 아니에요. 이런 자갈밭이. 무릎을 꿇었어요. 주님 만나기 원하는 사람 오늘 간절하게 한번 기도합시다. 그래서 주여 삼창합시다. 그런데 제가 목숨 걸고 기도하겠다 각오했어요. 내 목이 나가도 기도하겠다. 그래가지고 그 자갈밭에서 주여 아주 얼마나 기도했더니 나중에 목소리가 안 나올 정도가 될 정도 막 그렇게 그러니까 옆에 후배들이 형 나중에 벙어리 돼, 말하지 마, 기도하지 마, 이 정도로 얼마나 기도했는지 아시겠죠? 그렇게 경건했던 사람이 얼마나 부르짖어 기도했던지. 그래서 제가 이랬어요. 그 후배한테 나 말리지 마, 나 오늘 벙어리가 돼도 좋아. 그리고 소리를 질렀어요. 와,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는데요. 그때 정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어요. 막 눈물이 하염없이 쏟아지는데, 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하면 들으시는구나. 그때 막 감사가 넘치는데 옛날에는 그렇게 감사가 넘치지 않았거든요. 막 감사가 넘치는 거예요. 달을 봐도 그 밤에 달을 보는데 너무 막 눈물이 달을 향한 사랑이 막 넘치는 거예요. 막. 그래서 여러분 뭐 달을 사랑하겠어요. 근데 달을 향한 사랑이 막 넘쳐가지고 달을 보는데 행복하고 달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거야. 눈물이 축축 흘려요. 낮에 이렇게 개미를 보는데 개미에 대한 사랑, <laughs> 개미가 그렇게 사랑스러운 거예요. 막 개미를 보는데 눈물이 주르르 흘러. 여러분 개미를 보는데 무슨 사랑이 넘치겠어요? 여러분 제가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근데 개미가 막 사랑스러운 거야. 눈물이 주르륵 흘리고 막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 이렇게 바뀌었지요? 주님이 저를 만나주셨어요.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셔야 돼요. 인간의 한계의 상황에 부딪혔을 때, 지금 내가 해도 어떤 일을 해도 안 되는 거, 절망적인 상황, 사면초가에 부딪혔어요. 야, 이건 내가 아무리 해도 이건 해결이 안 된다, 그런 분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그러면 하나님 역사하세요. 여러분 12개 회사를 운영하는 최의승 장로님이 계십니다. 이 사진 한번 볼까요? 이분이신데 대이그룹 회장님이십니다. 이분이 장로님이신데 12개의 회사를 운영하시는 회장님이십니다. 이분이 처음에 이제 회사를 운영할 때 어느 정도 잘 나가려고 할 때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3개월 동안 불량 제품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원인을 못 찾는 거예요. 밤새 작업을 하는데 사람들하고 <coughs> 원인을 찾는데 찾질 못하는 거예요. 3개월 동안. 여러분 그러면 어떤 문제가 생기죠? 거래처에서 계속 물건을 기한 안에 달라고 막 아우성 난리죠. 난리 난리. 아, 이렇게 부도가 나는구나. 이렇게 망하는 거구나. 막 절망적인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불량이 계속 나오는데 뭐 누구한테 도움을 요청하겠어요? 그래가지고 이분이 권사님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마지막으로 올라가자. 회사 접을 거 각오하고 올라가자. 올라갔어요. 그래가지고 기도원에 가셔가지고 손을 잡고 두 사람이 눈물 콧물 범벅되도록 울며 소리 지르면서 하나님 살려달라고. 하나님, 누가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겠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없지 않습니까? 막 눈물 콧물 막 권사님하고 울면서 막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를 했대요. 그런데 갑자기 마음에서 이렇게 음성이 딱 들리는데 뭐라고 들리냐면, 내가 올 줄 알았다. 그렇게 하시더니 이제부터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그러시더래요. 그러면서 말씀이 딱 떠오르더래요. 시편 23편 4절 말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게 딱 떠오르더래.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이제 여보 응답받아서 내려가자고. 그래서 이제 내려가는데 전화가 오더래. 공장장이 전화가 왔는데, 회장님, 결함을 찾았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해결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품이 계속 이제 나오게 됐는데, 그분의 책에 죽게 하다라는 책인데 거기에 보면 지금까지 불량 제품이 하나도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 이후에 하나님이 도우신 거죠. 여러분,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인간의 절망적인 상황, 인간의 한계에 부딪혔을 때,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을 때, 여러분 부르짖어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 들으시고 역사하십니다. 이러한 역사를 여러분과 제가 체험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세요. 이 여자가 노력 안 했겠어요? 귀신 쫓으려고 동네방네 소문 듣고 귀신 쫓으려고 얼마나 돌아다녔겠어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밖에는. 그러니까 예수님께 와가지고 이게 마지막에 예수님 줄을 잡지 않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밖에 없으니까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낙심하고 절망하지 마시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포기하지 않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 믿음입니다. 예수님께 소리 지르는데 보통 사람 같았으면 어떤 대책을 세우셨을 텐데 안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냥 말을 안 하세요. 말을 안 하세요. 침묵하세요. 여러분 기도하는데 침묵하시고 응답이 없을 때 더 가까이 나가셔야 됩니다. 그렇게 응답받을 수 있어요. 아, 하나님 안 계시는가 보다. 그렇게 하시면 안 돼. 하나님 더 가까이 나가면 역사하세요. 오늘 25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아멘. 말을 하지 않고 그냥 집에 들어가시는 거예요, 제자들하고. 그러니까 쫓아와가지고 절을 했어요. 절을 하면서 그냥 납작 엎드렸어요. 그러면서 주여 저를 도와주세요. 포기하지 않는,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성경에 뭐라고 말씀했냐면 마가복음 11장 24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이 말씀에 한 구절 우리가 연결해서 봐야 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이루리라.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뜻 가운데 기도하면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나님 은혜로 잘 나가고 있는데, 우리 교회 바로 이제 건너편에 3층에 절이 들어왔어요. 절이 처음에 몇 년 됐죠? 한 7, 8년 됐나요? 그때 절이 세 번 바뀌었어요. 첫 번째가 가야산 불갑사가 들어왔어요. 두 번째가 삼불사가 들어왔어요. 나가고 바뀌었어. 스님들이 바뀌었어요. 세 번째가 관불사가 들어왔어요. 관불사. 절이 세 번 바뀌었어요. 여러분, 그래 권사님 한 분이 이제 교회에서 기도하는데 스님이 등치 크신 분이 오더니 이렇게 딱 그러더니 뒤에서 스님 어떻게 오셨습니까? 여기 들어왔더래요. 오셔가지고 뭐라 그러냐면, 같은 업종이라서 와왔습니다 이러더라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저 밖에서 만났거든요. 저를 보더니 손을 내밀더니 목사님 같은 업종끼리 잘해봅시다 이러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아니 교회 앞에 저리 들어오면 어떡하겠어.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계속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막 계속 이게, 아니 교회 앞에 절이 들어오면 어떡합니까? 교회가 먼저 있었잖아요. 바로 앞에 그것도 도로 건너에 여기 길 건넜어. 그래서 막 기도를 했어요. 계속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새벽마다 기도했어요. 그런데 이제 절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사람이, 스님이 바뀌는 거예요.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알아보니까 기도하기가 힘들대. 그리고 제가 이제 갔어요. 가가지고 이삿짐을 날리길래 사다리차로 내리고 이렇게 나르길래 옆에 있는 그 사장님한테 아, 왜 자꾸 이렇게 이사 간대요? 그랬더니 목탁 치기가 힘들대. 그래서 여러분, 목탁 치기 힘들면 나가야지. 뭐 어떡하겠어. 아니, 스님이 목탁을 안 치면 어떡해. 목탁 치기가 힘들어가지고 너무, 여러분 목탁 치기가 힘듭니까? 이게 하나님께 성령이 역사하니까 목탁 치기가 힘든 거야. 기도하기가 힘든 거야. 그러니까 그냥 나가시는 거야. 이게 우리가 한 게 아니죠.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래서 절이 세 번 바뀌어서 지금 이제 한 4, 5년째는 지금 계속 지금 비어 있잖아요. 3층이 계속 비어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니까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제가 이제 여기 걸어 다녔거든요. 사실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새길을 다니는데 앞에 점집이 들어왔어요. 지나가면서 주님 없어달라고, 기억해달라고 한 5개월인가 6개월인가 계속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점집이 싹 사라졌어요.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하세요. 그 점집이 있었어요. 2층에 내려가다 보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 역사하세요. 여러분, 교회 근처에 절이 들어오고 뭐 점집이 들어온 게 맞습니까? 절이 옆에 있는데 우리 교회가 걸리 가면 되겠어요? 안 맞잖아요. 안 맞잖아요. 이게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분이시잖아요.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하는 걸 믿으시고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겸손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은 겸손입니다. 겸손한 믿음. 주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야 겸손하죠. 겸손한 믿음이에요. 우리 26절, 27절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여인에게 말을 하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아멘. 이 여인을 개 취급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근데 그런 마음이 아니시고 이 여인을 테스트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예, 애완견, 집에서 키우는 개를 얘기합니다. 자녀의 떡을 취해서 집안에 있는 개에게 던지는 것이 합당하지 않다. 그때 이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주님 옳습니다. 맞아요. 틀림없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집안에 있는 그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겸손한 기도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겸손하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8절 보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내 믿음이 크도다. 겸손한 믿음. 주님이 이것을 원하십니다. 가버나움의 백부장이 자기 하인이 중풍에 걸렸어요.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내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습니다. 오셔서, 아니 오셔서 할 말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내 하인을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백부장이 뭐라고 합니까? 주님, 주님이 저희 집에 들어오심을 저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제 밑에 하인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하라고 하면 저것을 하라고 하면 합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이스라엘 다 다녀봤지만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도다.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더니 그 종이 깨끗하게 고침받았어요. 여러분, 이런 겸손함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서 기도할 때 주님이 역사하신다고 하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시편의 다윗의 고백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을 기뻐하시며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은 자기 백성 여러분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아무리 많은 기도를 드려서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여기 또 한 말씀이 있어요. 뭐라 말씀합니까? 겸손한 자를 구원으로 아름답게 하심이로다. 기도할 때 건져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의 대통령 중에 이 조사를 하거든요. 대통령 제일 인기 있는 분을 조사하는데 항상 1위를 하신 분이 있어요. 지금도 변함없어요. 누구실까요? 링컨 대통령이에요. 사진을 한번 볼까요? 이분이 항상 기도하는 대통령이셨어요. 늘 백악관에 성경을 펴놓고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대통령이셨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예, 링컨의 기도인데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어려울 때마다 내 지혜, 능력, 노력만 가지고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 기도한다. 아멘. 무엇을 위해서 기도한다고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위해서 기도한다. 무릎을 꿇고 늘 대통령이 이렇게 기도했어요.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런 대통령 한 분 나왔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겸손하게 오늘 이 가나안 여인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는 대통령, 국무총리, 국회의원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생겨난다면, 일어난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이 나라를 축복하시겠습니까? 목회자가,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이렇게 한다면 우리 교회가, 우리나라가 얼마나 큰 축복이 되겠습니까? 여러분과 제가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링컨 대통령이요, 남북전쟁 때가 가장 위기였거든요. 그때 늘 보통 3시간씩 4시간씩 기도하셨대요. 대통령이 무릎을 꿇고 엎드려서 의자를 놓고 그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셨대요. 근데 여러분 기도하시는데 한 번은 이 남군이 이끄는 리 장군이 백악관 턱 밑에까지 쳐들어온 거예요. 이제 계속 몰리는 거죠. 수세에 몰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참모들하고 장관들이 와가지고 각하, 이제 큰일 났습니다. 이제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막 힘들어하는데 두려워하고 공포 가운데 이렇게 막 벌벌 떨고 있는데 웃으면서 세네 시간을 기도하고 나오신 이 대통령이 뭐라고 하냐면 링컨 대통령이 이렇게 말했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다 하십니다. 웃으면서 평안한 얼굴로. 사람들은 벌벌벌벌 참모진 떨고 있는데 평안한 얼굴로. 근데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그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노예 해방됐습니다. 누가 하신 일이죠? 하나님이 하셨어요. 여러분 북군과 남군하고 이 숫자도 그렇지만 무기도 그렇고 여러분 북군이 몰렸어요. 수세에 몰리고 연약했어요. 근데 승리했어요. 대통령이 무릎 꿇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가만 계시겠습니까? 여러분 교회 지도자들이 기도한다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그냥 두시겠습니까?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 한 분이 파수꾼이 돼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분이 된다면 여러분 가정이 망하겠습니까? 절대 그런 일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시고 여러분 가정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들 보지 마세요. 여러분과 제가 그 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크게 들어 쓰실 것이고 우리나라를 들어 쓰실 것입니다. 그러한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